항상 평안 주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빛이 되신 주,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두 손 가슴에 안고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승리의 박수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자, 빨리빨리 더 많이 들으셔야 돼. 지금 뭐 하더라는 거예요 지금? 비도 오는데 어디 돌아다니고 있나? 지금 나라를 살려야 될 것 아니요. 이제 문재인은 끝났어. 문재인은 끝났어. 아유, 끝난 거 한번 확인해 줄까요? 자, 여러분, 문재인 끝난 거 내가 구경시켜 줄게. 자, 봐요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요거 어제 나온 거요. 이게 여러분들 언론사에서 이렇게 확실하게 내놓은 거, 큰 타이틀로 내놓은 게 이게 처음이에요. 처음. 그냥 숨어서 이렇게 했지만은 확실하게 봐요. 와, 대문짝 많게 40대만 빼고 전부 등 돌렸다는 거예요. 아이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 그냥 40대만, 40대도 이제 돌아왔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봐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문 대통령 지지율이 취임 후에 최저치를 간 거죠. 최저치, 최저치 5번만 해요. 진짜 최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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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치.
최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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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치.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야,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제는 지금 민감한 부분들이 지금 많이 있어서 제가 다른 말은 안 드립니다만은 어쨌든 취임 후에 최저치를 바닥을 치는 거예요. 이게 전광훈 목사님이 시국선언을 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그 비바람 속에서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뭉치고 하나가 되고 한 목소리를 외쳐서 전광훈 목사님이 시국선언한 그대로 이제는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냐고. 한국교 목회자 여러분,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난 정치인들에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목사님들, 전 목사님을 향하여 여러분들은 지금 뭐라고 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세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이 뭡니까 도대체? 그대로 됐잖아요. 그대로. 이거 봐요. 이제는 더 심각한 거는 요 문재인 좀 봐봐. LH 악재에 내려앉은 문 지지율. 이게요, 기가 막힌 것은 서울이요. 서울. 서울이 대구 경북보다도 낫다는 거야. 이야, 박수 좀 쳐요. 박수. 우리는 막 별걸 다 박수 치고 있네. 자, 이거는 결국 공산주의 사상, 주체 사상이 다 바닥나고 끝나야 우리가 살 것 아닙니까? 대통령이 잘하든 못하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봐요, 이제는 청와대 직원이, 야, 여기 봐, 눈 크게 떠, 눈 크게 떠. 청와대 직원이 이제 이번에 LH 투기 이 사건의 의혹이 추가됐어요. 청와대 직원, 현 직원이. 야, 이거는 끝났어. 공직자가 또 23명이 또 이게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다 털어서 이제 아주 깨끗이 이번에 청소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말아먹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요 정도만 내가 얘기하는데 이해찬 좀 봐봐. 아이고, 얘는 지금 공직자 아니, 얘 뭐야 이거는 공직선거법 위반 아니야 이거는?
똥을 싸세요.
이해찬 봐요. 지금 이런데도 불구하고 서울시장 선거 민주당이 거의 이긴 것 같아. 이 얼굴 좀 보여줘봐. 얼굴 좀 어떻게 생겼나. 이거는 정말 이거 노망도 아니고 이게 뭔 짓이야. 여러분 이런데 속지 마세요.
예수.
민주당이 어디가 거의 이겨. 다 무너졌는데. 아유, 저거 왜냐면은 뭐 20년 앞으로 뭐 계속 장기 집권하겠다고 떠들더니 이렇게 지금 완전히 치매기가 왔는지 헛소리하고 자빠졌어.
<laughs>
서울시장 뭐 아이고, 요거 내가 이따가 이제 설교 끝난 다음에 또 내가 할 얘기가 또 잔뜩 있어. 걱정하지 마.
잔뜩 있어, 잔뜩.
이 모든 일에 우리는 불 받아야 돼요. 이제는 이제 더 불을 세게 받아야 이거 완전히 무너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제 끝났잖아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을 주님이 달아보신 거예요.
아멘.
그런데 아직도 애국운동에 참석해가지고 애국 국민들을 데리고 이상한 짓거리하는 여러분들 사조직이 너무 많아요.
이런 사람도 오히려 나중에 두고 보십시오. 제가 지금 다 체크해 놓고 있어요. 다 적어 놓고 있어요. 이제 딴짓 하지 마세요.
아멘.
지금은 이쪽으로 더 하나가 되고 뭉쳐야 되고 모든 것을 여러분 협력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다른 곳으로 오는 건 난 괜찮아요. 왜 애국 국민들 데리고서 왜 사조직을 만들고 후원회를 만들고 왜 이 짓을 하냐고 지금 목사들이 돼가지고 아주 그냥 숨어서 하든가 아주 공개적으로 여러분 성도 여러분 절대로 거기에 현혹당하지 마세요. 아니 뭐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하면 그게 아니요. 지금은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도 모르고 말이요. 그거는 나중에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지금은 한 곳으로 다 인원도 물질도 우리의 모든 것들이 목소리도 하나로 모아져야 됩니다.
아멘.
모아져야 돼요. 여기서 방해꾼 흙탕물 여러분 흙탕물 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아멘.
반드시 여러분 이제 끝장이 눈앞에 보이고 있으니 오늘 예배를 주님이 더 받으셔서 성령으로 완전히 태워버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국민대의 주제가 참참참 우리 성령의 불을 받도록 여러분 열심히 그 자리 막 일어나서 춤을 추면서, 왜냐하면 다 이겼으니까 증거가 다 나타났잖아요. 이제 청와대도 다 무너졌어요. 이제는 다 거짓말 사기꾼들만 앉아있어요. 이거 봐, 이해찬 거짓말 하는 것 좀 봐봐요. 아니 무슨 민주당이 거의 이기긴, 이거 그냥 끝장내버려야 돼. 이거 다 미쳤잖아 지금. 제정신이 없어요 지금. 막 대들고 있는데 오늘 불 받아야 됩니다. 박수 치면서 참 참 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아멘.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아멘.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여하여라. 아멘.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참 참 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아멘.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한 번 더.
아멘. 참 참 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두리로다. 아멘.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아멘.
영생의 꽃이 되리라.
아멘.
꽃같이 불러봐요. 영생의 꽃이 되리라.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할렐루야. 청와대에서 전화가 왔네. 이제 못 얻었다고 더 이상 당신들이 무서워서 이제 우리 이제 그만하겠다고, 사기 그만 치겠다고, 잘못했다고.
주여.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싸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또 깜짝 놀랄 분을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이야, 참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전광훈 목사님의 그 헌신과 순교를 통한 그 열정적인 그 믿음을 본받고자 목사님들이 막 들고 일어나는 거야 지금. 감사하잖아요. 여러분들 양메리 자매라고 알아요 몰라요? 거기다가 써 안다고. 누구요 누구?
양춘원 목사님 딸내미.
전광훈 목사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영어로 통역을 하는데 전 세계적인 자매가 됐잖아요. 그런 자녀가 그냥 나오겠어요?
오늘 양메리 자매의, 양메리가 더 유명하지? 아니요. 그 아버지가 더 유명해. 그러니까 양메리 자매의 아버지가 되시는 양준원 목사님 오늘 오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양준원 목사님은 더 훌륭하시고 불 받으시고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녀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열방 제작교회, 지금도 나라를 살리는데 목숨 걸고 투쟁하고 전광훈 목사님의 든든한 힘이 되어주는 양준원 목사님께서 오늘 불같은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진동했다. 미국은 차라리 팩스 회담하는 게 낫다. 이 내용 읽어보면 여러분, 내가 제목만 알려드리니까 빨리빨리 이거 보시고 현 시대에 민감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뭐냐면 전쟁이 지금 발발하게 생겼어요. 지금. 이건 정말 중국이 큰 문제고 북한도 문제지만, 아니 미국을 가지고 말이지 오늘 협박도 하고 별소리를 다 하고, 이거 보세요. 위협하고 학살, 또 위협, 학살 이런 표현을 서로 오가면서 이건 회담이 아니라 여기 봐요. 말의 전쟁이다. 에? 오간 미중 고위급 회담이 말의 전쟁. 원래 전쟁은 말부터 여러분들 서로 싸우다가 여러분 실제 싸우는 거 아닙니까? 이거 보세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정상 이 여러분들 고위급 회담에서 이런 아주 막 보니까 내용 보니까 이야, 서로가 안 지려고 난리여 난리. 그러나 미국이 하나님이 도우셔서 저렇게 공산당을 좋아하는 이 문재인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끝내버려야 됩니다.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아멘.
지금 김정은 말 한마디에 우리나라도 꼼짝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이따 이제 국민대회 때 아마 연사들이 이 이슈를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쏟아낼 것 같아요. 이야, 정말 이런 일이 지금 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대로 될 줄 누가 알았어요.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이 시국선언해서 지금 이런 것들이 다 일어나고 저 문재인의 간첩 사상 때문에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말할 것도 없어요. 뭐 저는 사회자이기 때문에 사회자도 한마디씩 해야지 뭐. 자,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이때에 애국 국민들이 이렇게 일어나서 여러분 하나가 되어주시니 얼마나 감사하고, 정말 저는 또 말씀을 드리지만 전광훈 목사님이 계셔서 얼마나 든든한지. 여러분 모두는 감사하고 함께 해야 됩니다. 여기 와서 분탕질 해도 안 되고 자기의 어떤 사조직을 만들어서 후원회 조직하고 이때 이런 일을 하면은요 더 나쁜 사람들이요. 왜 애국 국민들을 가지고 그러냐고 도대체. 아니 당신들은 그렇게 머리도 안 돌아갑니까? 다른 사람하고 후원회를 결성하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아니 따로 조직을 또 만들고 앉았네. 후원회 조직을. 애국 국민들 데리고 그러면 안 되지요. 정말 목사 양심 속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요. 지금 여기에다가 물질을 모으고 조직을 하고 지금 광화문 온 천만에 조직하는데 목숨 걸고 있는데 말이야. 밖에서 딴짓하고 있으면 안 돼. 딴짓하고 있으면 되냐고 여러분들. 제발 좀 손을 내려놓고 지금 모두가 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하자. 일반 시민단체도 함께 하는데 왜 목사들이 그 짓을 하냐고. 내가 여기서 이름은 거론하지 않지만 당신들 그러면 안 돼. 당신들 교인들 갖고 하든지. 왜 애국 국민들이 누구 때문에 나왔는데. 애국 국민들을 여러분들 건드리지 마요. 애국 국민들은 너무나도 착하고 너무나도 순수합니다, 여러분. 물론 여러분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을 가지고 이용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거 갖고 또 시부렁 내기만 해봐. 그냥 안 놔둘 테니까.
시부렁
여러분 그러지 말고 정말 지금은 나라가 너무 위태로운데 어디다가 지금 집중을 하고 있냐고 도대체. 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갖고 온 세계에 계신 여러분들 이곳을 향해서 이렇게 애국 헌금을 많이 드려주시기를 바라고, 광화문 앱 1000만 가입하는데 여러분 힘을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 속에 와서 그 사랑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 이렇게 하듯이 여러분들도 헌신하며 희생하는 그 헌금을 통해서 큰 힘이 되고, 여러분 반드시 지금 눈에 보이고 있는 문재인 모든 사상과 이런 모든 이념이 다 이제 무너졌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애국헌금 우리 정성껏 해외에서 또 전국에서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내 사랑이요 이 찬양하면서 정성껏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어떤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시지 말고 제가 여기서 2년 가까이 있으면서 정말 정말 눈물겨워요. 저도 사람입니다.
제발 여러분들 개인적인 욕심 좀 버리시고 지금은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곳으로 함께하고.
아멘.
또 그러면서도 앱을 가입도 안 해요. 앱 가입하라 소리도 않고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뭐 좀 한다고 그러면 안 돼. 나 정말 연락하지 말아요. 예? 예. 여러분들이 별짓을 하고 발악을 하고 뭐 별걸 다 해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이 찬양하면서 귀한 헌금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내 사랑이요 고귀한 내 생명이요 내 가는 인생길에서 주님은 내 소망이요 주님은 내 행복이요 나에겐 참 사랑이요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주님은 소중한 주님, 나 주님 영원히 사랑하리. 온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여러분 주님만 사랑하리라. 아무리 험난한 길도 주님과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함께 가리라. 가리라. 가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함께 살리라. 기독청 헌금도 정성껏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내 사랑이요 뜨거운 가슴으로 고귀한 내 생명이요 내 가는 인생길에서 주님은 내 소망이요. 주님은 우리 행복입니다. 주님은 내 행복이요. 아멘. 나에겐 참 사랑이요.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주님은 소중한 주님. 나 주님 영원히 사랑하리. 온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주님만 사랑하리라. 아무리 험난한 길도 주님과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함께 가리라. 가리라. 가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함께 살리라. 나 주님 영원히 사랑하리. 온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여러분 주님만 사랑하리라. 아무리 험난한 길도 주님과 우리 주님과 우리 모두 다 영원히 함께 가리라. 가리라. 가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라. 가리라. 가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만 사랑하리라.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라. 하나님 감사 찬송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또 이 귀한 시간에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의 사랑이 내 속에서 끓어오르게 하시고 이 사랑으로 무너져가는 나라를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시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우리의 가진 소중한 물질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서 우리가 오늘까지 헌신하고 오늘 또 드렸습니다. 반드시 그 뜻이 이루어지고 있으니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까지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전광훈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가 다 모이게 하시고 오늘까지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 다 힘에 겹도록 헌신하며 달려와 싸우니 저들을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스러운 대한민국이 세워짐을 보고 확인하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들의 헌신이 헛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으로 교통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오늘도 귀한 예배 속에 큰 은혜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무장하며 승리하기로 결심하고 모든 일에 더 힘있게 전진하기를 원하여 결심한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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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 힘있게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이제 이어서 제가 순서 중에 또 행복한 순서가 국민대회 사회자를 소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오늘은 뭐라고 또 소개를 해야 되나.